우리 앞에 계시면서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예. 오늘부터 이제 고난 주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이렇게 정해놓고 보내는 기간이죠. 그래서 이 주간에는 특별히 다른 어떤 때보다도 이렇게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주님의 심정을 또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기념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남을 위해서 돌아가셨다면 우리가 기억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과 고난받으심은 바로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고통을 받으셨기에 우리는 1년 365일 그 죽으심과 고통을 기념하고 또 기념해도 부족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 잘못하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 고통을 아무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잠자고 했던 제자들과 똑같을 수도 있고, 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과 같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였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죠. 그래서 예수님의 못에 이제 가슴에 못을 박는 그런 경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고난 주간을 정말 이렇게 잘 보내야 되는데요. 우리가 잘 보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겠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보낼 수도 있고, 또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기에 내가 무슨 죄가 있는지 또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그렇게 철저히 회개하면서 보낼 수도 있겠고, 아니면 고난 훈련을 통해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금식이겠죠. 이렇게 금식을 하면서 주님의 고난에 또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우리가 묵상하면서 또 보내는 이 절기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일어났던 일인데 그 중에 몇 가지 이제 사건이 발생하죠. 하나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예수님에게 신포도주를 줍니다. 우리 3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무슨 포도주? 신포도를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신포도주는 일종의 마취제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전통적으로 이 마취제를 경건한 여인들이 잠언 31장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제 사형수들에게 마시겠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 예수님을 따르던 어떤 여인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신포도주를 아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 예수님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그 신포도주를 스스로 찾아서 마셨다가 아니에요. 예. 예수님은 어떻게 하든 이 고통을 한번 이겨보겠다 하면서 신포도를 찾아서 막 벌컥벌컥 마신 것이 아니고, 아마도 그렇게 하신 이유는 신포도를 이제 누가 줘서 억지로 마셨지만, 그렇게 마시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인간의 죄값을 감당해서 인간의 겪을 수 있는 모든 고통을 한번 다 받으신 것이죠. 예, 찾아서 마시진 않았어요. 그런가 하면 옆에 있던 이제 강도들은 아마도 많은 고통이 왔겠죠. 그래서 그들은 더 많이 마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있을 때 또 일어났던 일이 뭡니까? 33절의 말씀에 보니까 제6시가 되며 온 땅이 어둠이 임했다 돼 있어요. 이 어둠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누가복음에 보니까 태양이 빛을 잃어서 어둠이 임했다라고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누가복음 23장 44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매. 여러분, 이 사건에 대해서 천문학자들은 3시간 동안 빛을 잃은 사건에 대해서 풀지 못했다고 합니다. 여태까지. 그러나 이 태양의 빛을 잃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다양한 견해를 내놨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어떤 분은 태양이 빛을 잃은 것은 자연이 그리스도와 함께 고통을 당한 증거다라고 얘기했어요. 여기 이렇게 말한 것은 무리가 있는데요. 여러분, 왜냐하면 인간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자연도 저주를 당했죠. 그래서 인간과 같이 죄 범주에서 자연이 탄식하는 장면은 나옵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을 때 함께 고통을 당한 증거가 이거다라고 말하기는 무리죠. 예, 이것은 범신론을 믿는 사람들이 믿는 이야기가 될 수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성경학자는요, 태양마저 그리스도의 고통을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어서 눈을 감았다라고 해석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눈을 뜰 수가 없어서 눈을 감았다고 하면 예수님 십자가에 지신 그 시간부터 눈을 감았을 텐데 왜 굳이 12시부터 눈을 감았을까? 그것도 앞뒤가 맞는 이야기가 아니죠. 여러분, 그러면 왜 어둠이 임했을까? 그것은 이 어둠은 곧 흑암이기도 한데요. 흑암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태양 자체가 무슨 반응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 예수 자신이 짊어지고 가고 있는 죄에 대해서 볼 수가 없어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혼자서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없어서 심판의 분노를 나타냈다는 거예요. 그 증거로 이 태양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인데, 그러니까 태양이 빛을 잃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드러낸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근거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요엘서 3장 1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많음이여 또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라. 심판의 골짜기에 심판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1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와 달이 뭐하여 캄캄하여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심판과 흑암, 흑암과 심판 항상 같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지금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의 죄를 지금 심판하시는 것인데요. 그래서 태양이 빛을 잃고 온 세상이 어둠으로 덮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 가운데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공의로우신 분이시죠. 그래서 죄를 싫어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 지고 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기 싫어서 이제 심판을 하셨는데요. 모든 죄를 한 몸에 담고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은 것, 그때 태양이 빛을 잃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근데요, 오늘 마가복음 15장에서 나와 있는 이 예수님께서 숨지신 사건에서 더 중요한 사건이 하나 더 있는데 볼 수 있는 것이 이 흑암 속에서 들리는 음성이에요. 그 음성이 뭐냐? 이 음성은 하나님의 진노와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내는 그 음성이었는데, 그게 어떤 음성이었을까요? 34절의 음성이죠. 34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 사실 이 말씀은요 시편 22편 1절에 나와 있는데, 그래서 어떤 학자는 예수님이 이 시편 22편 말씀을 마음속에서부터 외우고 계셨다라고 했어요. 시편 22편 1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되어 있죠.
사실 이 다윗은 이 시를 쓸 때 하나님이 밤낮으로 나를 돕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한탄하는 시인데요. 사실은 이 시를 다윗이 쓸 때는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멀리 메시아께서 당할 고난을 보시고 십자가에 대해서 이 시편 22편 1절에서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십자가에서 어떻게 정리하고 있느냐? 다윗이 정리한 것은요, 이겁니다. 십자가는 뭐냐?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거다. 십자가는 뭐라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자다. 이런 것이 정리가 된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예수님의 외침이 뭐냐? 예수님께서 육신의 약함 때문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은요 자신의 육신 때문에 결코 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예를 한번 들면 이사야 53장 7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당할 것을 얘기하고 있죠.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보하지 아니하였으며 열지 아니했다. 고통 때문에, 곤욕 때문에 아파요 입을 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치 도수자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뭐같이? 양같이 그의 입을 뭐하지 않았다? 열지 않았다. 여러분, 지금 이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외친 것은 육신의 고통 때문에 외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 외치셨을까? 왜 이렇게 크게 외치셨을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기 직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지요? 맞습니까? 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 기도하실 때 함께 하셨을까요? 함께 하지 않았을까요? 함께 했겠죠. 당연히 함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을 것이고 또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을 하셨을 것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또 예수님께서 너무 힘들어하실 때 천사를 보내서 기진맥진했던 예수님을 이렇게 세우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함께 하셨던 예수 하나님이 여러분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동산이 어느 곳이죠? 골고다잖아요. 골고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이 계실 때하고 골고다 계실 때 예수님이 달라요. 여러분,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죠. 그래서 사실 그 하나님 예수님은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한다는 믿음이 있으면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기도하게 되어지고요, 어떤 힘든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헤쳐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둠이 내게 달려올 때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것처럼 고통스럽고 그것처럼 견디기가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겟세마네 동산에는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 될 정도로 그 고통의 시간으로 기도했지만 그래도 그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지요. 그러나 골고다 언덕이 동산에서는요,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어요.
그를 버리신 거예요. 그와 함께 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떠나셨죠. 그래서 지금 누구와 싸워야 되는 거예요? 버리신 하나님을 이제 하나님과 씨름해야 했던 것이죠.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심판받는 그 자리에 그저 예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해주실 걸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버리고 가신 거예요. 암흑 속에 혼자 앉아있는 기분, 홀로 앉는 기분은 마치 자기는 버림받았다, 떠나서 저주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리죠. 두텁고 무거운 죄와 또 저주의 커튼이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갈라놓게 되어서 하나님 나를 버리셨구나, 아무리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구나 하는 곳이 바로 어디에 있느냐? 골고다 언덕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하나님이 그를 떠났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너무 고통스러워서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에 하나님 떠나셨을까요? 예수님의 믿음은 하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 증거가 뭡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했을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외쳤잖아요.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많은 분들에게 배신을 당했는데요, 군중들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가 있어요. 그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8장 29절에 보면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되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않았다. 이때가 언제냐면 군중들이 자기를 버리고 도망갔을 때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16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또 나오는데 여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이때는 언제냐면요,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고 도망갈 때였어요. 그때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믿음이 확고했어요. 너희들이 떠나도 군중들이 떠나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한다. 그 믿음은 절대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믿음이 예수님에게는 생명 같은 믿음이었기 때문에 그것 깨지면 죽는 건데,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참을 수 없는 고통은 육신적 고통에 그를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떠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버리신 거예요. 육체적인 고통을 얼마든지 견뎌냈습니다. 신포도주도 안 마실 정도로 그는 견뎌낼 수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떠난 것 자체는 그에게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이었고 견딜 수 없는 아픔이었죠. 그래서 외친 그 외침이 뭐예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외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떠난 것이 좋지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이유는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자유롭다.
아담 이후에 우리의 삶은요, 끊임없이 하나님 없이 살기를 원했던 것이 아담 이후에 우리의 삶이에요. 그것이 자유요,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뭘 체험하고 있느냐? 간단히 말해서 지옥을 체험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지옥이 뭐냐면요, 지옥은요, 하나님이 없는 것이 지옥이에요. 하나님이 영원히 떠나버리는 것이 지옥이에요. 여러분, 인간의 죄를 짓자마자 찾아온 게 뭡니까? 하나님과 분리된 거예요. 영원히 멸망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그게 지옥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옥에는요, 은혜가 없습니다. 그러나 천국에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한 번도 헤어지지 않았던 예수님이 생명의 원천 되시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떨어지지 않았던 예수님이 상상할 수 없던 고통을 당하야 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버리심이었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던 이유죠. 그러면 그렇게까지 버림받기까지 그분이 고통당하야 했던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 이유를 찾을 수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을 볼까요? 여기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첫 번째 이유는 뭐냐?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죄인 된 것이죠. 죄덩어리가 되어주시고 죄 자체가 되어주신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에 보니 이런 말씀을 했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뭘 받았다는 거예요? 저주를 받았다. 우리의 죄값을, 우리의 저주를 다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고통을 감당해야만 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 이것은 있을 수 없는데요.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고 똑바로 믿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잘 믿으려고 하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삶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좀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삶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려면요, 어디를 가야 되냐? 골고다 언덕을 가야 돼요. 여러분, 실제로 골고다 언덕을 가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골고다 언덕에서 고통을 겪었던 그 현장 속으로 한 번쯤은 들어가 보라는 거예요. 그 골고다에서 하나님 없이 고통당하시는 그것이 얼마나 큰 것을 한 번쯤 경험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어디입니까? 그것이 지옥이에요. 하나님 버리신 곳, 그것이 지옥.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지옥에서 그렇게 지옥 같은 고통을 당하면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뭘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축복은요, 여러분 이겁니다. 심판이 사라졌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심판이 사라졌습니다. 로마서 1장 8장 1절 말씀 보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는 결코 뭐가 없음이니 정죄. 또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무엇을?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을 옮겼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받을 모든 심판과 저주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의 자리에서, 저주의 자리에서, 지옥의 자리에서 제외된 줄 믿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예수님께 미안하지요. 왜? 내가 당해야 할 죄값을 예수님 당했고, 어떤 면에서 보면 예수님에게 당하신 그 고난이 너무 잔인하죠. 여러분, 구약에 보면 제사법을 보면 양을 데려다가 자기의 죄를 전가시키고 그냥 찔러서 제사 드리잖아요. 예수님이 그 꼴을 당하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떤 의미 봤을 때 예수님 앞에 예수님이 흘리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는 웃기도 하고 때로는 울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뭡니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당하신 고통이 너무 괴로워서 울어야 되고, 또 웃는 이유는 뭡니까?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그분에 대해 심판을 감당하셨고 그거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하고 좋아서 여러분 웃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첫 번째 축복이 심판을 사라지겠다고 하면 두 번째 축복이 뭐냐면요, 지옥이 우리에게 사라졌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지옥이 우리에게서 사라졌습니다. 아까 지옥이 뭐라고 설명을 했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여러분, 하나님 버리신 곳이 지옥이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곳, 그 지옥을, 그곳에서 우리 지옥을, 우리가 담당할 지옥을 담당하셔서 우리에게 지옥을 사라지게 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기도가 생각나는데 요한복음 17장 10절 말씀 보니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뭐하지 아니하고 멸망하지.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지옥 가지 않기를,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옆에 계시면 인사합시다. 우리 지옥 가지 않게 됐네요. 되게 자신 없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축복이 뭔지 아십니까? 세 번째 축복은요, 해방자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죠. 더 이상 사탄에게 종노릇 하면 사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게 하사 해방자의 삶을 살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정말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해방자이십니까? 되게 자신감이 없어요. 우리 한번 외쳐보세요. 나는 해방자입니다. 여러분, 해방자인 것을 믿으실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런 놀라운 축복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혼자 인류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음까지 당하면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붙들어야 할까요? 십자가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바라볼 때 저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을 믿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 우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저주와 심판이 사라졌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를 믿을 때 우리 가운데 찾아올 저 지옥이 사라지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살아간 삶이 이제는 지금이 하나님 나라이고 앞으로도 하나님 나라에서 살 자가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고 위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주님 안에 거하면서, 그가 내 안에 거하신 것처럼 나도 그분에 거하면서 여러분 살아내는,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외치면 나는 주와 함께 살아가리라. 그렇게 살도록 우리 주님께서 길을 만들어 주셨고, 그렇게 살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죄값을 담당하셨고 모든 허물을 다 담당하사 우리를 그 자리로 건져주셔서 살아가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이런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내는 우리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